자, 이제 우리 이어서 고대 사회랑 경제 파트 이제 볼 텐데, 여기 파트가 특히 이제 사회 경제 파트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나중에 배울 문화 파트, 여기가 진짜 외울 게 많아. 그냥 깡암기야. 이 시대 때 어떤 유물이 있었는지, 어떤 문화재가 있었는지 그걸 매칭시키는 문제가 가장 잘 나오는데, 우리가 항상 어려운 부분은 공부하기가 어렵지. 공부하기가 어려운 만큼 그 부분은 어떤 역할을 할까? 학생과 학생, 1등급과 2등급을 나누는 그런 기준이 많이 되는 게 바로 역사에서 문화 파트라는 거야. 공부하기는 정말 힘들어. 그래서 거기 부분 이 단원에서 한번 배울 거야. 자, 맨 처음에 사회를 볼 텐데, 이거 안 되네.
배터리가 다 됐어.
아, 빨리 간다.
나 소질이 또
자, 고대사회 경제를 보면, 자, 우선 이게 잘 보이려나? 프린트에서? 프린트는 잘 보이는데, 자, 고구려 같은 경우에는 왕족이 고시래. 주몽의 성이 뭐야?
고.
고주몽. 그러니까 왕족 고시지. 그리고 오후부 출신의 귀족들이 이제 지배층이었다. 그렇구나 하면 돼. 그리고 이러한 귀족들이 만나서 회의한 그 이름이 제가회의. 이것도 다 배웠지 이미.
네.
그리고 기타 진대법. 이것도 다 배웠지. 진대법. 내가 진대법 고구천왕의 업적도 쓰라고 했었지, 그치?
네.
그다음 백제 같은 경우에는 왕족이 부여시래. 성이 부여야. 부여땡 이렇게. 그래서 실제로 이것 때문에 성왕이 국가 이름을 뭐로 바꾸니?
남녀.
남부여. 다 연관된 거야 이런 게. 그 다음에 뭐 팔성 귀족, 8개의 성 귀족이 있다. 귀족회의는 정사회의고 요거는 지우면 된다. 오케이? 나중에 또 프린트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왜 이건 아닌가요? 수업 때 내가 지우라고 얘기했지, 그치? 자, 그 다음에 신라 같은 경우에는 귀족은 성골, 진골, 이런 성골, 특히 진골 귀족을 보통 귀족이라고 불렀고, 이 외에도 육두품도 좀 지배층이라고 봐주긴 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귀족회의에 화백회의라고 되어 있나? 화백회의. 각 국가마다 귀족회의가 있어. 제가회의, 정사회의, 화백회의. 일단 명칭을 알아둬야 되고, 그 다음에 신라 화백회의의 특징이 있어. 괄호였지? 만장일치제. 여기서는 무조건 만장일치가 돼야 통과가 되는 거야. 그게 특징이고, 이런 화백회의의 장이 누구였다 그랬지 우리? 화백회의의 장. 즉 화백회의는 귀족회의잖아. 귀족의 짱.
어?
상대등. 상대등이라고 배웠어 우리. 배웠어. 그냥 골품제 저번에 설명했고, 화랑도를 개편한 왕이 누구라고 배웠어 우리?
신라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진흥왕.
<clears throat> 진흥왕.
오케이. 그 내용 여기 있고, 그 다음에 뭐 화랑, 뭐 진골 귀족들의 자제들, 그리고 기타 여러 가지 애들이랑 같이 있었던 부대가 화랑도다. 그리고 이 화랑도에서 급훈, 이런 이제 부대의 이제 신념으로 모셨던 그런 내용이 원광법사가 만든 세속오계. 세속오계도 쌤이 설명했던 것 같은데.
네.
그치? 옆에도 있으니까 볼 수 있도록 하고. 자, 요런 게 화랑도가 있다. 그리고 민족 융합정책이라는 게 있어. 세 개의 국가를 하나로 통일시켜서 이제 이끌어 나가야 돼. 그러려면 하나로 뭉쳐놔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이제 민족 융합 정책의 대표적인 게 구주, 구사당 이런 게 있는 거야. 각각 다 333 대략 대략 이렇게 나눈 다음에 고구려 백제 너네한테도 나눠주는 거야. 이렇게. 군사도 이제 중앙군의 구사당 지분을 주는 거지. 구주, 전국을 구주로 나눈 다음에 이제 고구려 사람들 이제 지방관으로 임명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민족을 융합하려고 했다. 그 다음에 관직도 수여하면서 이렇게 신라는 민족 융합 정책을 통해서 통일된 신라를 이끌어가려고 노력했다라는 거 우리가 알아두면 되고, 그 다음에 나오는 부분이 이제 삼국의 경제야. 여기 파트는 우리가 조금 잘 알아둘 필요가 있는데 왜 그러냐? 통일신라 혹은 삼국시대, 고려시대, 조선시대 공통되는 게 있어. 공통되는 게 바로 세금의 종류야. 여기 보면 세금의 종류가 세 가지가 있네. 조세, 곡물, 역. 이 세 가지의 조세는, 세금은 그대로 이어져요, 후대에. 그래서 지금 알아두면 좋다는 거야. 맨 처음에 조세, 토지세인데 농사를 짓잖아. 농사 지은 그 생산량의 10분의 1을 갖다 바치는 거야, 세금으로. 그게 토지세, 조세고, 곡물은 이제 포라고도 부르는데 곡물은 특산물을 바치는 거야. 옛날에 철원 지역은 어떤 상품이 특산물이었니?
쌀.
쌀. 그러면 옛날에 특산물을 바칠 때 철원은 쌀을 바쳤겠네? 그게 곡물이라는 거야, 곡물. 역은 노동력. 노동력이야. 그래서 이제 노동력을 갖다 바치는 거야, 세금으로. 대표적인 게 요역과 군역이 있어. 요역은 성 같은 거 지을 때, 공사할 때, 막노동 같은 거 할 때 백성들 끌어다 쓰는 거야. 군역은 군대에 차출해서 국경을 지키게 한다거나 이런 군사 임무를 하게 한 거지. 지금도 우리 제군들 나중에 어디 가야 돼?
군대.
군대 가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가고 싶어서 가니?
다 가기 싫은데 어쩔 수 없이 가잖아. 국가의 부름을 받고. 국가에 너네들이 노동력을 제공하는 거야. 지금도. 옛날에도 그랬고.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종류의 세금이 있다. 이 정도 알아두면 되고, 그 다음에 농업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농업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발전할까 쇠퇴할까?
발전.
발전하겠지. 너희들도 느끼겠지만 모든 거는 시간이 지나면 다 발전해. 모든 건. 근데 뭔 발전 안 하니? 딴 건 다 발전해, 시간이 지나면서. 근데 내가 발전을 못해. 그래서 도태되는 거야. 잘 생각해봐. 그렇지 않니? 그래서 열심히 살아야 돼, 열심히. 뭐 열심히 안 살고 뭐 이러면 뭐 누가 나의 인생을 책임져 주나. 뭐 금수저는 상관없는데 그게 아니라면 정말로 하루하루 정말 열심히 살아가야 된다. 근데 그럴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 보통 사람들은 내가 열심히 살고 어떤 성과를 낸다 라고 했을 때 그 기준은 다른 사람이야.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앞서 있거나 다른 사람보다 더 잘했으면 난 잘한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한다고. 근데 사실은 그게 아니라 어제 나보다 오늘의 내가 성장했으면 와, 성공한 거야. 이 엄청난 명언 잘 듣고 있는 거야? 되게 엄청난 명언인데 반응이 없네. 뭐 어쨌든 간에 자, 농업은 계속해서 발전해 나간다. 철제 농기구 보급되고 우경도 하면서 이제 황무지도 개간하는 거야. 황무지는 농사 지을 수 없는 땅. 근데 개간은 그 농사 지을 수 없는 땅을 농사 지을 수 있는 땅으로 만든다. 이 과정을 개간한다라고 불러. 그래서 개간한 땅을 세 글자로 뭐라 부를까? 개간한 땅.
개간지.
개간지라고 하는 거야.
개간지?
요즘 개간지라는 단어 안 쓴다며.
개간지?
개간지 말 그대로 개간한 땅, 개간지.
간지?
그 이제 옛날에는 간지난다는 표현을 많이 썼잖아. 근데 요즘은 간지난다라는 표현을 쓰면 그 막 이상한 소리를 듣는데 내가 여기서 말을 못 하겠는데 티귿으로 시작하는
틀.
<laughs> 그 말을 듣는다고 하더라고 애들한테. 그래서 아, 간지라는 말을 쓰면 안 되겠구나. 그러면 내가 물어봤어. 야, 그럼 무슨 단어를 대신 쓰니? 했더니 그냥 멋있다라고 표현을 한대. 사실이니?
아니요.
그럼 뭐라고 해?
존맛.
아, 존멋이라고 해? 아, 그래. 또 왜 이래 이거.
아니요. 까리한데?
자, 그래서 황무지 개간을 하면서 이제 경작지가 당연히 확대되겠지? 자, 그 다음에 저수지 축조 및 수리. 자, 수리가 뭘까? 수리.
고쳐요.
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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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수리.
그거는 진짜 고치는 수리고, 여기서 농업 파트에서 나오는 수리 혹은 수리 시설은 다른 데 있는 물을 끌어다 오는 기술을 얘기해. 자, 그래서 수리 그리고 저수지 공통점이 뭐야?
물을 저장하는.
물과 관련돼 있는 거야. 농사 지을 때 물이 가장 중요하잖아. 물 대는 거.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시설을 만들면서 농업이 더욱 발달했다. 가뭄도 대비할 수 있었다라는 거고, 상업은 지증왕 업적 배울 때 우리가 다 배웠어. 동시라는 시장을 만들었고 동시전이라는 시장을 감독하는 관청까지 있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수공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우리가 배울 점이 있는데 수공업부터 다음 시간에 하자. 자, 오늘 여기까지.
선생님도 맨날.